자, 오늘은 마태복음 십팔 장 이십일 절에서 삼십오 절에 나오는 용서 이야기입니다. 어느 날 베드로가 예수님께 물었어요. 주님, 제게 상처를 주는 형제가 있다면 몇 번이나 용서해줘야 돼요? 일곱 번이면 될까요? 일곱 번이라고? 일곱 번을 일흔 번이라도 그렇게 해라. 일곱 번을 일흔 번? 그럼 사백구십 번을 용서하라고? 베드로야, 하나님 나라는 종들의 빚을 정산하기로 한 어떤 왕과 같단다. 나에게 빚진 사람들을 만나봐야겠구나. 정산이 시작되자 빚이 만 달란트나 되는 한 종이 왕 앞에 불려왔어요. 만 달란트는 너무너무나 많은 돈이라서 이 사람이 평생을 일해도 갚을 수가 없었어요. 그 사람은 빚을 도저히 갚을 수 없었기 때문에 왕은 그 사람과 아내, 자녀들, 그리고 살림을 몽땅 노예시장에 내다 팔라고 명령했어요. 그 사람은 왕의 발 앞에 엎드려서 애원했어요. 왕이시여, 조금만 시간을 주시면 다 갚겠습니다. 제발 저와 제 가족들을 살려주세요. 시간을 조금만 더 주세요. 제발. 눈물을 흘리며 애걸하는 모습이 딱했던 왕은 그 사람을 불쌍하게 여기고 빚을 없던 것으로 해주고 풀어주었어요. 그 종은 신이 나서 밖으로 나갔어요. 그런데 나가자마자 자기에게 백 데나리온을 빚진 친구와 마주쳤어요. 어, 나한테 빚진 사람이잖아? 그 사람은 그 친구의 멱살을 잡고는 당장 돈을 갚으라고 윽박질렀어요. 그 친구는 엎드려 애원했어요. 조금만 시간을 주면 다 갚겠네. 제발 도와줘. 금방 갚을게. 날 좀 용서해줘. 그러나 그 사람은 끄떡도 하지 않았어요. 그는 그 친구를 잡아서 빚을 다 갚을 때까지 감옥에 가두었어요. 이 모든 일을 지켜본 다른 종이 이 사람이 한 짓을 괘씸히 여기고 왕에게 가서 다 말씀드렸어요.
왕은 당장 그 사람을 불러서 말했어요. 이 악한 종아, 네가 나에게 빌기에 나는 네 빚을 전부 없던 것으로 해주었다. 그러면 너도 네 친구를 불쌍히 여기는 게 맞지 않느냐? 왕은 불같이 화내며 그 사람이 빚을 다 갚도록 감옥에 가두었어요. 아, 망했어. 그 많은 돈을, 아, 그 만달란트를 어떻게 갚아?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. 너희 각 사람이 형제를 마음에서 우러나서 용서하지 않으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도 너희 각 사람에게 똑같이 하실 것이다. 오늘 이야기에 나온 왕이 만 달란트나 빚진 종을 불쌍히 여기고 용서해 주었듯이 하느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죄를 아무 조건 없이 다 용서해 주셨어요. 그러니까 우리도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이 있으면 진심으로 용서해요.